살다 보면 누구나 넘어집니다. 때로는 그 실패가 너무 커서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넘어짐을 두려워 말라. 넘어짐은 길을 배우는 또 하나의 걸음이니라. 어느 날 한 젊은 제자가 부처님께 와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승님, 저는 수행을 오래 했지만 마음이 늘 흔들립니다. 화를 내지 않겠다고 다짐하지만 또 화를 내고, 욕심을 버리겠다고 결심하지만 다시 탐욕이 일어납니다. 저는 실패한 제자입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연못가로 걸어가셨습니다. 그분은 진흙 위에 피어난 한 송이 연꽃을 가리키셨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그대는 이 연꽃이 더러움 속에서 피었다고 말하겠는가? 제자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스승님. 오히려 진흙 덕분에 더 고귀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깨달음도 그러하니라. 실패는 진흙과 같아 보이지만 그 속에서 지혜의 뿌리가 내리느니라. 사람들은 흔히 성공을 올바른 길의 증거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실패를 깨달음의 거울로 보셨습니다. 넘어졌다면 그대는 이미 길 위에 있다. 넘어지지 않은 자는 아직 걷지 않은 자이니라. 실패는 잘못의 결과가 아니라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결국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은 실패 자체가 아니라 그 실패를 부끄러워하는 마음이지요. 부처님께서도 처음부터 깨달은 분은 아니셨습니다. 출가 후 그는 여섯 해 동안 혹독한 고행을 했습니다. 굶주림과 고통 속에서도 진리를 찾지 못했고 마침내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길이 정말 올바른가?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몸을 괴롭히는 고행이 아니라 마음의 중도를 지키는 길이 참된 길이라는 것을. 그 실패가 있었기에 깨달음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실패 없는 깨달음은 없느니라. 어둠이 없다면 빛을 알아볼 수 없기 때문이다. 오늘날 우리는 빠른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경쟁은 치열하고 남과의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조금만 늦어도 실패자라는 낙인이 따라붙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대는 진정으로 실패했는가? 아니면 단지 남보다 늦었을 뿐인가? 진짜 실패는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서 배우지 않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넘어짐을 통해 길을 배우고 고통을 통해 마음을 본다. 그것이 참된 성장의 길이니라. 오늘 하루 실패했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당신이 무너졌던 그 자리야말로 당신의 지혜가 자라나는 땅입니다. 넘어짐이 없었다면 우리는 걸음의 소중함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의 한숨이 내일의 깨달음으로 이어지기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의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